안녕하세요. 오늘은 텍스트를 만드는 방법 최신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잠시만요. 빰빠빠 빰! 뭐라고? 그 다음에 너는 뭘 찍고 있냐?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다 찍고 있구나. 이렇게 큰 화면을 여기서 이렇게 에스 아이 지 엔을 검색해주세요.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 거 이걸 해주시면 이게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아, 그 전에 준비물 보기에 들어가서 속성, 탐색기, 도구, 도구 상자를 꺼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씬에서 요거를 클릭하면은 또 이 지유아이가 나와요. 이걸 또 클릭하면은 씬이 나오는데 그걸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요 밑으로 가시면 여기 텍스트가 있는데 텍스트를 먼저 바꾸는 방법은 씬에서 원하는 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저는, 저는 예전 제 채널 명이었던 로블마루를 이렇게 적었어요. 글씨체를 바꾸는 방법은 폰트 페이스 있죠? 폰트 페이스. 요거를 여기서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. 폰트 페이스. 어머. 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아니다. 이렇게 하면은 끝났고요. 글자 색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텍스처 컬러 삼을, 아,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바뀌어요. 요 끝에가 바뀌고 요, 요 끝에가 바뀌고 안에는 요거, 아, 이거 아닌데? 뭐냐? 색깔 색깔 어, 텍스트 컬러 삼 요거를 하면은 마음껏 이렇게 하면은 요게 이렇게 됩니다. 방탈출이나 이런 데에서 사용을, 사용을 많이 할 수 있어요. 찌삐 찌삐 짜빠짜빠 루비루비루바루바. 그러면은 안녕!